세계 신발 생산의 메카, 이렇게 불리던 곳 바로 부산이었습니다. 신발 산업이 한때 부산의 경제 또 부산 호황 중심에 있었던 적도 있었지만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달라졌죠. 그런데 신발 산업의 부흥을 다시 꿈꾸는 한 분이 계십니다. 크리스틴 컴퍼니의 이민봉 대표, 저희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슈즈테크라고 얘기를 하는데 신발 제조 이 생산업체, 그걸 컨설팅도 하고 어떤 형태가 되는 건지 참 구조가 궁금합니다. 근데 이 스타트업을 만든다고 해도 사실은 그 우리 젊은 세대들은 이 신발 산업 자체에 관심 갖기가 쉽지 않은데, 예, 잠깐 설명해 주시죠. 예.
어, 네. 한동안은 이제 신발이란 아이템이 사실 신발 제조 산업, 이제 신발이란 아이템 자체가 조금 좀 소외돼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예.
그런데 이제 요즘 이제 소위 엠지 친구분들이 이제 소비자층으로 나오면서 패션의 완성은 신발이다로 바뀌고 있습니다.
음. 예. 어, 폐환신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나요?
예, 맞습니다.
<laughs> 네.
그와 더불어서 이제 신발이 기존에는 뭐 저가로 대량 생산돼서 일관적인 디자인을 가졌던 거에 비해서 최근에는 다양한 디자인들이 나오면서 다품종 소량 생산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네. 예. 음, 음.
이제 이러한 격변기와 더불어서 이제 저희는 이러한 신발 제조 산업이 더욱더 다시 재활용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렇군요. 신발 자체에 대한 관심은 계속 높아져요. 말씀하신 대로. 그래서 뭐 리미티드 에디션, 뭐 한정판 구매 이런 것들 줄 서서 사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제 신발 산업이라는 측면에서 접근하면 사실은 지금 아이디어를 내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은 분들에게 어떤 다시 메카를 찾는 희망이 좀 되고 있습니다. 그 AI 플랫폼을 적용을 해서 기존의 방식과 차이를 두고 있는데 어떻게 하고 계신 겁니까?
어, 이제 신발을 만들려면 신발 디자인을 기획하는 단계부터 시작을 해서요. 기획, 설계, 패턴, 그리고 이 제조 공장을 매칭해서 만드는 과정까지가 이어집니다, 원래.
예.
그럼 이 과정들에 사실 사람들이 전체 다 개입이 돼서 원래 움직여 왔었습니다.
음.
근데 실제로는 이제 이걸 움직이는 젊은 세대들이나 청년들이 유입이 없다 보니까 사실 이 부분을 메꿔주기가 힘들었었습니다.
예. 음.
근데 이 부분 부분을 저희가 가진 이제 AI 기술들이 메꿔주면서 사실 이 산업이 좀 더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이제 도와주고 있습니다.
어. 예. 에이아이가 그러면은 완전히 상용화가 된 기술로 지금 적용이 되고 있는 겁니까?
네, 맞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이 크리스틴 컴퍼니라는 곳이 이 플랫폼 역할을 한다고 들었는데 짧게 잠깐 소개를 해주시죠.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지.
어, 저희 이제 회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플랫폼 같은 경우는 이제 신발을 만들고자 하는 브랜드나 기업들이 이제 본인들이 기획한 이제 신발과 디자인들이 어느 공장에서 가장 잘 만들 수 있을지를 저희가 매칭을 해드리고요.
예. 음, 음. 어. 예, 예.
그 과정에서 필요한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도움을 드리면서 이제 신발을 쉽게 만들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이해하시면 좀 편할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렇군요. 그러면 내가 아이디어만 있다. 충분히 도전해 볼 수 있는 영역이 될 수 있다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미 국내 여러 기업들 또 해외 기업과도 협업을 하고 있는데 어떤 작업들이 진행되고 있습니까?
어, 이제 전통적인 신발을 만들었던 기업들부터 이제 의류나 다른 카테고리에 있던 기업들도 저희하고 이제 협업을 많이 하고 있고요.
네. 음, 음. 어, 예, 예.
이제, 이제 트렌드 분석부터 시작을 해서 실제로 잘 팔리는 신발을 기획하는 단계부터 이제 인공지능이 개입을 해서 하고 있고요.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패턴 설계, 여기를 가장 잘 만드는 공장의 매칭까지 저희가 이제 기술적으로 지원을 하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신발을 만드는 과정에 어려웠던 부분들의 허들이 다 낮춰지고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어, 그렇군요. 그러면은 신발을 생각하지 않았던, 예를 들어서 의류 유통업체다, 제조업체다라고 했을 때 신발도 한번 만들어 볼까 한다면 이 플랫폼을 적용시키면 훨씬 더 쉽게 효율적으로 생산할 수 있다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이제 신발 같은 경우는 좀 전문의 영역이다 보니까 전문가들을 채용하는 부담감이 좀 컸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음, 음.
이제 그런 걱정 없이 저희 플랫폼을 통하면 이제 많은 부분들을 이제 다 수월하게 풀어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유럽 기술 박람회에서 이 신발 동향 살펴보셨을 텐데요. 지금 대한민국의 기술 수준이나 또 전 세계적인 신발에 대한 수요들 이렇게 파악했을 때 어, 충분히 우리의 잠재력이 통할 만한 가능성을 좀 평가하시는지 어떻게 보십니까?
어, 네, 저희가 이번에 가보고 나서 완벽하게 느꼈던 부분 중에 하나인데, 이제 K-패션이 유럽까지도 많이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네. 음. 예.
더불어서 Made in Korea도 다시 이제 주목을 받고 있고요.
어. 예, 예.
유럽의 많은 브랜드들도 이제 다품종 소량 생산 체제로 바뀌면서 실제로 디자인의 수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아, 그래요. 예.
예, 그러면서 이걸 안정적이고 높은 퀄리티로 생산할 수 있는 곳이 어딜까라는 주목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음.
그게 이제 우리나라로 많이 또 주목받고 있는 시점입니다.
네. 그렇군요. 사실 패션하면 유럽이 세계 중심이고 시작인데 거기서 K-패션이 명성을 떨친다는 건 상당히 주목할 만한 이슈 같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 신발 산업 부흥기가 지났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부산 경남에 신발 관련된 종사자분들이 많이 계시고 또 일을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지금 대표님의 이 사업 자체 또는 이런 아이디어나 플랫폼들이 연쇄적인 영향을 미쳐서 새로운 부흥기로 이끌 가능성 어떻게 좀 평가하십니까?
어, 이제 신발 관련된 이제 기업에 종사하고 있고 관계자분들이 아직도 부산 경남에 한 삼십만 명 정도 있습니다.
어, 네.
어떻게 보면 핵심 산업이라고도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이제 그동안은 이제 조금 산업에서 소외되어 오면서 각계 전투를 해왔다고 보시면은 저희 플랫폼을 기점으로 이제 뭉치는 계기가 되고 있고요.
예. 음, 음.
저희도 이제 이들이 못했던 가동률을 높이는 것들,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도 많이 좀 혜택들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앞으로도 더 드릴 서비스들이 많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네. 이전에 신발 관련된 어떤 여러 그 관 차원에서의 사업들이 있었는데 얼핏 들으면 이 플랫폼 자체가 관에서 운영한 게 아니냐 이런 오해도 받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표님이 그것들을 총 집결시키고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요.
아, 네, 맞습니다.
근데 이 산업에 뛰어들기 전에 사실은 이 가족이 또 관련 산업의 사업에 이제 종사를 하셨다고요? 어떤 사연이 있었습니까?
어, 아, 제가 태어났을 때 이제 부모님께서 사실 부산에서 신발 자재상을 하고 계셨었고요.
예. 아, 그렇군요.
이제 제가 태어났을 시절에는 뭐 어린이집 이런 유년기를 보내는 곳이 없다 보니까 이제 저를 데리고 공장들을 많이 다녔습니다.
예, 예. 네.
자연스럽게 공장 환경에 노출되어 왔었고요.
음,
저한테는 좀 익숙한 곳이죠.
예, 그렇군요.
그래서
일전에 이제 일반 대기업에 계셨고, 그리고 이제 동생분도 그런 대기업에 있다가 함께 지금 일을 하신다. 그 가족 경영을 하고 계신데, 예, 어떻게 이렇게 또 되게 되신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어, 이제 어린 시절부터 이 보았던 환경이다 보니까 이 환경을 어떻게 젊은 세대들의 유입을 이끌고 우리가 이 산업을 다시 살릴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해왔었고요.
네. 음. 예.
이제 대기업에서 이제 제가 첨단 기술을 다뤄오는 이제 역할을 했었습니다.
예, 예, 어.
그럼 이 경력을 내가 좋아하는 신발 산업에 어떻게 적용시켜 볼까에 대한 고민을 해서 창업을 했는데 사실 좀 많이 어려웠었습니다.
음.
<laughs> 창업하는 과정이 많이 어려웠었고요.
예, 예.
이제 뭐 누구도 주목하지 않는 분야였기 때문에 또 더 어려웠던 부분도 있고요.
네.
이걸 극복하기 위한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과정들은 또 있었습니다.
음. 그렇군요. 업종이 이쪽 패션 관련된 기업이었나요?
아니었습니다. 통신이었습니다.
통신이요.
예.
그럼 사실은 전혀 관계가 없는 분야인데.
예, 통신에서 이제 인공지능 기술을 도입해서 이제 첨단화하는 이런 파트를 맡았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역시나 이제 조기 교육이 중요하군요. <laughs> 네, 지금 그 신발 제조 기업의 후계자들, 네, 뭐 창업 전후로 많이 만났다고 들었는데, 어, 국내 업체들이 결국은 시장을 확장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 해외 판로도 좀 개척하고 계시다고요.
네, 맞습니다.
예.
이제 기존에 이제 전통적으로 신발을 해왔던 기업들부터 해서 이제 국내에서 잘하고 있는데 글로벌 진출하고 싶어하는 기업들을 저희가 이제 많이 뵙고 있고요.
네. 음. 예.
이제 그분들과 이 첨단 기술을 이제 접목을 시켜서 글로벌에서도 경쟁력 있는 디자인과 이제 브랜딩 그리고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같이 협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끝으로요. 짧게 부산의 청년, 도전한 우리 청년들에게 한 말씀, 힘내는 말씀 해주신다면요.
네. 네. 어, 이제 저희가 이제 이러한 기술들을 접목함으로써 이 산업이 다시금 우리가 바라보고 이제 같이 할 수 있는 환경으로 바꿔나가고 있습니다.
음. 예.
그리고 지금까지 이 산업을 만들어왔던 선배님들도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러한 산업으로 만들어 나가고 있기 때문에 많은 청년들이 다시 한번 이 산업에 주목을 하고 저희 함께 이 신발, 한국의 신발을 세계적으로 알릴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부산 신발 부흥의 선봉이 되시길 저희도 바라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크리스틴 컴퍼니의 이민봉 대표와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